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깨달음의 다도 선다류, 선다록 강의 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말차 다도에는 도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과학적으로 연구가 되었고 합리적으로 다도가 진행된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도구 중에 노지라고 하는 도구가 있습니다. 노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다실에 들기 전에 제일 먼저 대하는 다도구, 이것이 바로 노지입니다. 노지는 객을, 손님을 다실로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작은 오솔길, 다시 말해서 외부 세계와 단절시키는 그 역할을 하는 곳을 바로 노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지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많은 이 인류가 차를 하지만, 다도를 하지만 도구에 있어서 가장 독특한 도구다. 외부 세계와 단절시키는 역할을 하는 도구를 고안해냈으니까 참으로 독특하다고 하겠습니다. 왜 차 한 잔을 마시면서 외부 세계와 단절을 할까요? 그것은 다음과 같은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르마리를 내지 말라. 이거는 이제 막존자, 한자로 쓰면은 막존지혜라고 합니다. 아르마리.
차를 마시는 것은 본래 자기 자신과 맞닿는 것이다. 참성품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다 하는 공부입니다. 그래서 선과 상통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세속적인 아르마리, 지식 이런 걸 가지고 다실에 들지 말라. 이것은 조금도 다도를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해서 로지를 고안했고, 노지라고 하는 것은 외부 세계와 단절시키는 지혜를, 아르마리를 내지 말라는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노지가 고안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노지의 뜻은 노지백우라고 그랬어요. 노지백우, 푸른 초원 위에 흰소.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푸른 초원 위에 흰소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그대로 드러난 꾸밈 없는 벌거숭이 같은 모습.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처음 나올 때를 적자지심이라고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다. 조금도 꾸밈이 없는 모습이다. 이것은 한 잔의 차를 마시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이자 마지막 조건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차다도가 아주 위대한 거예요. 말차다도가 우리 인류사에 얼마나 멋있는 것인가. 아르마리를 내지 않고 자기 자신을 그대로 드러낸다. 다 앞에 솔직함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 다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으로 얘기하면, 불교적인 것으로 얘기를 하면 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불성이다. 참 부처님의 성품이다. 또 자기 자신이다. 본래 참 나다. 이렇게 이제 의미를 부여해도 틀린 말이 아니죠. 그래서 다 앞에 우리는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 솔직함을 그대로 드러낸다. 그대의 참성품을 그대로 표출시키는 작업이다. 이 작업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다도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도가 깊어지려면은 인간의 심성이 솔직해야 되고, 인간의 성품이 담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아주 사람이 된 사람이 다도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뱀이 물을 마시는 격으로 독을 뿜어내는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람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이 달을 하느냐, 어떤 사람이 종교를 믿느냐, 어떤 사람이 도를 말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 살인자 사기꾼이 도를 말하고 종교를 말하고 다도를 말한다고 해서 과연 다도가 되고 종교가 되고 도가 되겠느냐 이거예요. 우리 사회, 한국 사회는 죄송스러운 표현이지만 도를 말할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 종교를 말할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 차를, 달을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이 떠들어대고 있다. 또 그 말에 사람들이 쉽게 흔들리고 진위를 구분하지 못한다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 사회의 큰 문제입니다. 초암이 한결같이 얘기하지만 속이는 사람보다 속는 사람이 더 그 죄가 더 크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속지 말아야 됩니다. 올바른 사람들에게 마음을 쓰고 참된 사람에게 귀의하고 올바른 신앙인에게 찬사를 보내야 되는 우리 사회가 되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특히 불교계에 제가 권하고 또 불교계가 좀 자각을 했으면 하는 마음이 아주 간절합니다. 그래서 선다류, 깨달음의 다도 선다류의 다도는 어떠냐? 지적인 이해보다 실수행 그 자체의 경험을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식으로 아는 거, 이거 대단한 거 아닙니다. 우리 한국 사회에서 제가 다하는 구도의 상징이라는 책을 쓰고 있지만, 책을 썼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다안을 이해하는데 99.9%가 잘 알지도 못하면서 기초적인 지식도 없고 또 한번 도에 수행을 한번 해보지도 못한 자들이 너도 나도 전부 다안 박사예요. 그리고 껍데기, 거품이거든요. 거품 지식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런 사람들이 떠들어대니 올바로 다안을 이해할 수 있겠느냐, 올바로 구도를 할 수 있겠느냐. 참 이게 한심스럽고 참 딱하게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전문가가 봤을 때는 그렇다 이거예요. 다도도 마찬가지야. 지적으로는 뭐 아는 게 박사야. 뭐 보이차가 어떻고 말차가 어떻고 뭐 홍차가 어떻고 오룡차가 어떻고 뭐 아는 건 박사지만 실수행 가서는 껍데기에 지나지 않는다. 실수행은 없다 이거예요. 이런 사람은 다도를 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은.
그 자체 지식도 거품 지식이 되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 살아있는 지혜가 되지 못한다. 다도의 방향을 올바로 제시해 주지 못한다. 아르마리하고 도하고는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사항은 여러분들이 단순해져야 됩니다. 더할 수 없을 정도로 단순해져야 돼요. 단순하다고 하는 것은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인간의 심성이 단순해진다고 하는 것은 그리 쉬운 것이 아닙니다. 참돼야 되고 솔직해야 되고 담백해야 되고 속임이 없어야 되고, 이런 사람들이 저도 많은 세월을 다도를 했지만은 이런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전부 이익을 취하려고 했었고 계산적이고 복잡하고 단한하고 산만하고 지식으로 떠들어대고 정말 이런 겉껍데기 인간들이 많지 진실한 다인은 찾아보기가 대단히 힘들더라 하는 것을 저는 차를 하면서 느꼈고 종교를 하면서 느꼈고 수행을 하면서 그러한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소 나진이시라는 그 분은 단순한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대의 가슴 또한 단순해야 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오로지 순수한 가슴만이 순수한 절정에서 나온 말을 이해할 수 있으므로 그대의 중심에서 밝은 빛이 타올라야 한다. 그리고 이것은 실수행 그대로 연결되어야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귀담아 들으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한번 마음속에 새겨야 될 그런 말씀이 아니겠느냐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설명이 아니라 경험입니다. 다도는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야 하는 삶 자체이다. 이것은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이 인생을 설명하려고 하죠. 경험하려고 하지 않고 설명하려고 하고 다도를 말하면서 살아가는 삶 그 자체를 체험하고 느끼고 알려고 하지 않고 지식으로 파악하려고 한다. 그래서 거의 모든 다도가 의미 없이 형식화되었다. 종교도 마찬가지예요. 종교도 예일 수는 없습니다. 의미 없이 형식화되어 있어요. 평범 이하의 수준으로 떨어져 있다. 다도와 종교가 그렇습니다. 본질이 왜곡되어 있다. 이것이 엄청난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왜곡되어 있어도 왜곡되어 있는지도 몰라요. 예. 왜곡되어 있어도 왜곡되어 있는지를 모른다. 이게 참 기가 막힌 노릇 아닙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여기에서의 노력, 지금 이 자체의 노력, 바로 그대 자신을 만나는 일이고, 진정한 그대의 모습을 통하여 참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만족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바로 이것을 얘기한다. 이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자기 자신을 만난다고 하는 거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여기에 진정한 다가 있고 여기에 진정한 도가 있다. 선다류는 바로 이러한 것 때문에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말차다도에서 말하는 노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노지를 걸으면서 여러분 표면 속에 있는 세속적인 것을 다 내려놓고 새로운 마음으로 길을 한번 가보십시오. 겉껍데기를 완전히 벗어버리고 진실 하나만 남겨보십시오. 그리고 뒤바뀐 생각, 잘못된 생각, 이것을 바로잡고 여러분 자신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한번 열려보십시오. 그것에 진정한 다양히 숨쉬고 있고 수행의 묘미가 있고 수행의 깊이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말차다도에서 말하는 노지란 참성품을 그대로 표출시키는 도구다. 노지를 걸으면서, 노지를 지나면서 꾸밈없는 벌거숭이 같은 적자지심의 모습을 새로이 한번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른 새벽에 다실에 홀로 들어 달을 마시는 일을 근 25년을 넘게 해오고 있습니다. 새벽에 마시는 차가 다가 아주 새로운 맛을 자아냅니다. 지금 강의하는 시간도 이른 새벽입니다. 얼마 안 있으면 동이 틀 것이고, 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모습을 하나도 거짓 없이 그대로 모두 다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의 기운은 아주 인간의 삶의 활동, 살아있는 기운을 불어넣어준다. 이 해의 기운을 말차다원에 담아 한 잔의 운치를 세상 사람들에게 저는 전하고자 합니다. 록간 선생의 말씀을 대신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내가 남긴 유물 아무것도 없네. 봄이면 꽃, 여름이면 두견, 가을엔 단풍이라네.
여러분, 록간선사의 열반송을 감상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들고 있습니까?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다도를 하건 종교를 믿건 수행의 깊이에 빠지던 여러분들이 진실된 것을 만나기를 간절히 축원하면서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고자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